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잠언서 8장, 잠언서 8장 우리 32절서부터 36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919쪽이 되겠습니다. 32절서부터 우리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내 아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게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면 날마다 내게 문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앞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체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는 것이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 속에 아버지 진리가 있게 하시고 은혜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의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지혜는 생명나무다 하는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혜, 지혜는 하나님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 그러잖아요. 지혜는 생명나무와 같다. 근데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그 모든 지혜가 막혀서 자기의 영혼과 자기의 영혼이 실족하는지도 몰라요. 그 다음에 자기의 인생이 지혜가 막혀서 어둠에 헤매 그 길을 지혜가 막혀서 이게 악인과 의인을 구분을 하지 못해. 그래서 우리 지혜로운 사람은 악인도 구분하고 의인을 구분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혜로운 사람을 따라가게 되면 지혜를 얻고 악인을 따라가게 되면 해를 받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혜는 생명나무 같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솟아나는 가지처럼 열매를 맺게 되고 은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혜는 생명나무다. 지혜가 얼마나 소중한가. 우리 인생에 살아가면서 지혜가 굉장히 소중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혜로운 자가 되라. 잠언에라 보면 이제 내 자녀에게 지혜로 훈계하고 너희는 지혜로운 자가 되라 그랬어요. 그래서 악인은 지혜를 얻으려고 하지 않는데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마음과 자기의 고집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의인은 지혜를 얻으려고 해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지혜롭게 믿느냐, 내가 어떻게 인생을 지혜롭게 사느냐, 내가 인생을 어떻게 지혜롭게 하나님 앞에 내가 또 나갈 수 있는가. 이 지혜를 구하거든요. 그래서 지혜는 생명나무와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는 30 우리 6절 보니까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우리가 선거도 참 잘해야 될 거. 지혜로운 사람을 뽑아야 되잖아요. 지혜로운. 그래서 우리가 의인은 지혜가 있어요. 의인은 지혜가 있고 의로운 일을 많이 이렇게 만들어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좋은 일을 만들어내려고 그러죠. 좋은 일. 그러니까 모든 것을 지혜가 있으니까 좋은 환경, 좋은 일, 좋은 생활, 모든 좋은 감정, 좋은 일을 많이 만들어내려고 그래요. 근데 악인은 지혜를 믿지를 않아요. 자기의 고집과 자기 생각을 믿어. 그래서 지혜에 기울이지 않고 악인은 자기 주관과 자기 고집과 자기 생각을 자기의 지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악인을 따라가는 사람은 멸망을 얻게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인생에 살다가 우리가 살면서 좋은 사람 3명만 있으면 인생 성공한 거예요. 좋은 사람. 야, 지혜로운 사람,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이 좋은 사람이겠죠. 지혜롭고 마음도 좋고. 악한 사람은 지혜가 둔하고 악한 사람은 마음도 좋지 않죠. 보면은 악한 사람은 보면은 우락부락하면서 자기 고집과 자기 그 생각과 자기 주관으로 자기가 법이야. 자기가 법이라서 이웃에게도 가족에게도 누구에게도 해를 끼쳐. 자기가 법인 거야. 근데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가 지혜로워서 자기를 자신을 세우고 남을 지혜롭게 세우고 또 자기 자신의 환경도 세우지만 더 나은 삶을 모든 사람에게 지혜로 이게 공급할 수 있는 지혜가 주시는 것이 생명나무 같죠. 그래서 저 사람을 가면은 저 사람과 동행하면 뭔가 생기를 얻는 것 같고 지혜를 얻는 것 같고 생명력을 얻는 것 같아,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근데 저 사람과 동행하면 이상하게 마음이 불편하고 머리가 영이 흐려지고 마음이 답답하고 뭔가 이게 그 있는 순간에 행복하지 않고 뭔가 이상하게 느낌이 안 좋아. 그것은 왜냐면 지혜는 어디서 나오냐? 하나님께서부터 주셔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는 지혜를 구하는데 하나님께서 후히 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지혜를 구해야 돼.
하나님의 지혜는 잠언서 11장 보면은 교만한 자는 욕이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그랬어요. 교만한 자에게는 욕이 있는데 겸손한 자는 어머 저 사람 너무 지혜로워. 너무 사람이 좋아. 너무 겸손해. 이러면서 칭찬이 온대. 지혜가 있는 사람은 칭찬을 듣고 교만한 사람은 미련해서 욕이 온대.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백성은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 지혜를 구해야 돼. 내 자신이 지혜가 있어야 되고 내 후손이 지혜가 있어야 되고 또 이 나라 이 백성들이 지혜가 있어서 이 나라가 정말 이 지혜를 흐르게 하는 거는 사탄이 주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는 지혜를 주셔. 그래서 지혜를 주셔서 눈을 맑게 하고 영을 맑게 하고 생각을 맑게 해서 모든 것이 흐트러짐 없이 정확한 것을 이루어낼 수 있는 그 지혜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생명나무 같다. 지혜는 하나님께서 오는 지혜는 생명나무와 같다 그랬어요. 우리 여기 9장 보겠습니다. 9장 10절 보겠습니다. 10절. 아니 9절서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에게는 교훈을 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자는 가르치라. 그의 시 더할 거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거든 거룩하신 이는 자는 명철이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너 나를 만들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네게 더할 것이라. 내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내가 만일 거만하면 홀로 해를 당하리라. 아멘. 여기 뭐랄까? 내가 거만하면 홀로 해를 당하리라. 그 우리 신앙생활 지금 엄청 지혜롭게 잘해야 돼. 그래서 훈계하는 목사님의 설교가 지혜인 거야. 인생관을 바르게 살아라. 어? 인생관을 바르게 살아라. 마음을 바르게 먹어라. 행함을 바르게 하라. 말을 바르게 하라. 어? 우리가 모든 삶을 바르게 하라. 이게 지혜잖아요. 그런데 거만한 사람은 지혜의 말을 듣기를 싫어한대. 그게 왜 듣기 싫은가? 교만해서. 그래서 이게 교만하게 사람을 교만하게 설교하고 사람을 교만하게 만드는 것도 우리의 설교에 달릴 수도 있어. 무조건 칭찬만이 또 무조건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이렇게 전하는 것만이 그것도 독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녀에게 그러잖아요. 잘못했는데 자녀가 잘못했잖아요. 자녀가 욕을 했어. 나쁜 짓을 했어. 그런데 부모가 아, 너 잘했어. 너 욕 잘했어. 야, 계속 욕해도 괜찮아. 이렇게 한 거와 똑같아.
우리 설교가 굉장히 중요해요. 너 욕 잘했어. 욕 잘했으니까 또 욕해도 돼 하는 거와 악한 생각을 응원하는 거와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마음을 바르게 하지 않고 생각을 지혜롭게 이끌지 않는 거예요. 이게 교만한 자는 지혜를 버리고 교만을 택해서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되고 자기의 생각을 교만으로서 자기가 넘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녀들에게는 뭐라 그랬어요? 채찍을 들어서라도 자녀들을 지혜롭게 훈계하라 그러잖아요. 등을 쳐서라도 훈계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하물며 애들은 요새는 지혜와 훈계가 어디서 나와요? 스승으로부터 나오거든요. 자기의 인생관을 더 사는 부모로부터 지혜가 나와. 부모는 자기보다 10년, 아니 20년, 30년을 더 살았잖아요. 인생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패도 있었고 성공도 있었고 그거를 통해서 가리키잖아. 이러면은 실패하게 되니까 이런 거는 피해서 이렇게 행동해야 돼 하고 가리키잖아요. 근데 지혜로운 자녀는 알았어요 부모님하고 그렇게 따르겠어요. 근데 미련한 자식은 어떻게 해요? 자기 교만과 고집과 자기 아집이 강해서 안 들으려고 해. 지혜의 말을 안 들으려고 해. 그리고 이제 지혜의 말은 어디서 가르쳐야 되나? 학교에서 가르치잖아요. 학교에서. 지식과 지혜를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듣기 싫어해. 그러니까 막 졸려가지고 애들이 공부하기 싫은 거야. 공부하기 싫은 거야. 근데 그거를 또릿또릿하게 듣고 이러는 사람은 사회에 나가서 자기 거로 만드는 거야. 그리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영적으로 행동하고 믿음의 생활을 이렇게 하면 지옥 간다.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그런데 무슨 지옥이야? 하나님을 믿는데 무슨 지옥이야? 이러면서 자기 마음에 거부를 느끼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바꾸려고 생각 안 했고 생각을 바꾸려고 생각 안 하고 행동을 바꾸려고 생각 안 하고 거부감을 하면서 자기만의 교만과 고집이 자기를 으뜸가게 아주 이렇게 세우는 거야. 그러면서 생명의 지혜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지혜는 생명나무와 같아. 근데 생명 있는 지혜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 때로는 지혜의 말을 듣게 해야 되는데 들으려고 하잖아요. 거절하고 거부하고 그러면서 자기 자아와 교만을 막 내세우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 영혼이 망가지고 자기의 인생관이 바로 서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지혜는 생명나무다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13절 보겠습니다. 시작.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문에 앉아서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에게 있는 것과 그의 습계지 깊은 곳에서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몰래 먹는 떡이 맛있고 도둑질한 물건이 귀한 것 같이 느껴지는 것은 죄잖아. 그러니까 모든 것을 몰래 먹으려고 하지 말라. 그러니까 인생을 떳떳하게 떳떳하게 생각하라. 떳떳하게 살아라. 그래서 어저께 이제 녹음을 간증을 세 편을 했거든요. 세 편을 하면서 이제 12시 반에 끝났는데 굉장히 은혜를 받은 거야. 세 편을 하면서 왜 사람들이 그 제목이 뭐냐면은 세 편을 했는데 천국 못 갈까봐, 천국 못 갈까봐 사람 저렇게 예수 믿다가는 가족도 예수 안 믿는 사람이나 예수 잘못 믿는 사람이나 이단의 종교에 빠진 사람 보면 어쩌나 저렇게 저런 행동하다가 천국 못 가면 어쩌나 이거 하나 해놨고, 또 자신이 나는 천국이라는 것이 거리가 멀게 누가 얘기하지 않았는데 양심의 종소리인데 양심의 종소리라고 거기다가 제목은 달지 않았는데 스토리가 그거야. 양심의 종소리를 하나님이 울리는 거야. 양심의 종소리를 울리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했잖아. 몰래 먹는 떡을 먹으면 양심의 종소리가 울리잖아. 너 그러면 안 돼. 몰래 남의 떡을 먹으면 안 돼. 이 양심의 종소리가 울리는 거야. 이 종소리를 무시하는 자가 미련한 자야. 이 양심의 종소리를 계속 울려주는데도 이 종소리를 무시하고 자기 길로만 고집부리고 가다 보면은 새가 그물에 걸린 것 같이 그물에 걸리게 되고 길을 잃어버린 양같이 돼버리고, 그리고 몰래 먹는 떡 그거 먹으면 안 돼. 언젠가는 그거 몰래 먹다가 얹혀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는 편안하지 않은 행동을 하지 말아야 돼. 이런 것을 가리키잖아요. 그런데 이 마음에서는 양심의 종소리가 몰래 먹지 말라고 했어. 하나님께서. 몰래 남의 떡을 먹지 말라고 했는데 몰래 먹었어. 그러니까 이 속에서 양심의 종소리가 울리잖아요. 하지 말라고 자꾸 울려주는 거야. 그게 바로 지혜란 말이야. 그게 바로 지혜인데 지혜를 무시하는 거야. 지혜를 무시하고 몰래 떡을 먹는 거야.
이게 죄인데 양심의 종소리 막 울려줘도 지혜를 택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것 때문에 양심의 종소리를 무시한 것 때문에 자기가 미련하여 죄를 짓게 되고 몰래 먹은 떡 때문에 심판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빨리 멈출 줄 아는 거야. 내가 몰래 먹으면 큰일 나지? 몰래 남의 떡을 먹으면 큰일 나지? 이렇게 마음의 양심을 딱 지키는 거야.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마음도 지키고 자기 환경도 지키고 자기의 신앙도 지키고 자기 인생도 지키지만 남도 리더할 수 있는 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가 굉장히 생명나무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16절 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 거기에 있는 것과 그의 쓸개에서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몰래 먹는 떡과 몰래 먹는 물과 이런 것을 하나님이 지혜 속에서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는데도 지혜가 흐려져 가지고 자기 주관과 자기의 생각과 교만이 이렇게 우뚝 서다 보면 양심의 소리를 무시하게 되는 거예요. 이 양심의 그것이 다 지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에게 너희는 나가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뭐라 그랬냐면 에스겔 선지자에게 저들의 이마가 굳고 얼굴이 뻔뻔한 자들에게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정확하게 전하라. 이마가 굳었다. 금강석보다도 더 단단하게 굳었다. 이게 바로 생각이 굳어진 거거든요. 그 다음에 얼굴이 너무 뻔뻔하다. 뻔뻔한 자에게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계시다고 전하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운동력 있고 듣기를 거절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전하라 이게. 그런데 얼마나 요즘 시대에 얼굴이 뻔뻔하고 죄를 져도 자기 자신이 양심의 소리를 무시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양심의 소리를 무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죄를 졌는데도 양심의 소리를 무시하고 지혜롭게 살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의롭게 의인을 따라가야 되는데 악인을 따라가는 거예요. 죄를 덮어주는 자와 죄와 같이 겸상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함께 멸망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함께 하질 않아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의인과 함께 하려고, 왜 의인의 자리에 앉으면 복이 있다 그러잖아요. 우리 시편 1장이잖아요. 악인의 자리에 앉지 않고 악인과 동행하면 악한 것을 배우게 되고 악이 내 마음의 습득에 들어오기 때문에 악인의 자리에 앉지 말라.
복을 받으려면 의인의 길에 서고 의인의 자리에 앉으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분을 못하고 의인의 길은 가는 것을 거절하고 악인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지혜는 생명나무인데 지혜가 흐려져서 자기의 영혼이 흐려져서 자기의 영혼이 죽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안타까워. 이 시대에 복음이 정말 잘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돼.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전화 한 통을 받고 내가 그래서 집사님, 세상에 살면서 좋은 사람, 지혜로운 사람, 의로운 사람, 바른 마음 가진 사람, 양심이 바른 사람, 그 다음에 누군가를 위해서 덕을 세우는 사람을 만난다면 그거는 인생 잘 사는 거야. 그랬어요. 인생 잘 사는 거라고. 사람이 하나가 그렇게 좋은 사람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 세상은 좋은 사람보다 나쁜 사람이 더 많아. 그렇기 때문에 좋은 사람을 내 곁에 있다는 것은 인생을 잘 사는 거야. 왜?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좋은 사람을 구분해서 내가 선택할 수 있었고 그 사람에게 배울 점이 많았고 그 사람의 인성과 영성과 믿음과 인간 모든 삶을 내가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악인에게는 뭘 배워요? 악한 것만 배워. 욕 배우죠. 나쁜 생각 배우죠. 나쁜 행동 배우죠. 나쁜 모습 배우죠. 나쁜 행동으로 가는 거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의 길을 따라가다가 망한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요새 성도들이 나쁜 목사님 따라가다가 완전히 그냥 한 방에 뭐 그냥 하나님의 축복을 쏟아부어준다고 그냥 따라가다가 온전 저 재산 다 투자했다가 완전 쪽박차고 목사도 쪽박차고 성도도 쪽박차고 목사도 죽고 자살하고 싶고 성도도 자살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 거야. 그런 상담도 했어 목사님이. 그게 얼마나 기가 막혀. 그러니까는 복음도 지혜로 인도하는 복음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길가 열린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근데 악인의 길에 악인의 말에 듣는 귀가 열렸다는 것은 자기의 영혼이 죽는 걸 모르는 거예요. 웅덩이에 빠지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 없다듯이 웅덩이 빠진다. 같이 웅덩이 빠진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영안이 열리게 돼 있고 인생관이 열리게 돼 있고 행복이 열리게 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생명나무라는 것을 꼭 알아야 돼. 지혜가. 그래서 우리가 맨날 기도해야 돼. 하나님 지혜를 주셔요. 지혜를 하루라도 지혜가 흐려지면 내 양심의 종소리를 못 들을 수 있다 보면 죄에 빠져서 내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종치는 소리를 늘 듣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에 종을 치거든요. 하지 마라. 그런 생각하지 마라. 그런 행동하지 마라. 라면서 이 종을 치거든요. 그래서 몰래 물 먹으려고 하지 말고 몰래 떡 먹으려고 하지 말고 남의 것을 탐하지 말라 이거잖아요. 이것은 뭐냐면 이 시대의 간음을 말하는 거예요. 간음. 그래서 얼마나 자기 남편도 있고 아내도 있는데도 간음하고 또 자식들이 잘못을 했는데도 눈 감아주는 부모 있잖아요. 남의 것을 도둑질해 왔는데도 사기쳐 왔는데도 부모가 그냥 가만히 눈 감아주고 양심에 종소리를 못 알아들으면은 부모가 말로 해서 종을 쳐줘야 되는데 뭘 그거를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그 문제 때문에 쇠고랑 차고 유치장 가 앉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혜로운 부모 밑에 지혜로운 자녀가 나올 수 있고 정말 지혜롭고 바른 말을 하는 사람 밑에는 듣는 사람은 바르게 살아가는 인생관이 열리게 돼 있어요. 그거를 거절하는 사람은 자기 인생관이 바르게 살아갈 수 없고 흐려서 자기가 덫에 걸리게 돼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지혜는 생명나무라 했사오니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영혼의 생명나무같이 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